네, 청년기업가 정신재단 사무총장 금기환 총장님이십니다. 박수로 맞이 부탁드립니다.
요즘 저희들하고 비슷한 일을 하고 있는 그런 기관들이 많아서 저희들 나름대로는 좀 다른 정체성을 한번 찾아보자 해서 주로 이제 이 기업가정신 교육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필드에 나가시면 대단히 많은 젊은이들이 요즘 뭐 창업 경진대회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창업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고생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미흡한 게 많이 있더라고요. 지금 이 교재가 우리 이채원 교수님하고 노스이스턴 마크 마이어 교수님이 열심히 우리나라 실정에 맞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보시다가 또 뭐 좀 보완해야 될 거나 이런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반드시 우리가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여튼 의미 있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의 이채원 교수입니다. 이번에 벤처 디스커버리의 공동 저자를 마크 마이어 교수님하고 맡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벤처 디스커버리는 기존의 기업가정신 과정을 크게 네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사업 아이디어 단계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업 타당성 평가, 비즈니스 플랜 작성까지 이루어지는 기업가적 과정을 크게 네 단계로 구분을 했고요. 단순하게 학생들에게 지식만 전하는 것이 아니고 의미를 어떻게 전달할지 그 부분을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단계인 천부적 자기다움의 경우에는요, 학생들이 자신의 가치관을 찾고 그 가치관이 어떻게 회사의 비전과 이념에 연결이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중점을 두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요, 창조적 인간다움인데 새로운 제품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신기술뿐만이 아니고 소비자를 깊이 이해하는 배려와 소통, 이런 부분이 어떻게 혁신에 묻어날 수 있는지 그런 과정을 워크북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생산적 어울림 단계에서는 기존의 경쟁자를 그냥 단순한 경쟁자로 보는 것이 아니고 내 사업에 있어서 협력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그런 관계의 중심성을 강조를 했고요. 비즈니스 생태계의 구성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함께 같이 협력할지 이런 부분을 주안점을 두고 만들었습니다. 네 번째, 대승적 풍요로움의 단계에서는 실제로 우리가 성과를 거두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과를 거두어서 이 사회에 어떻게 기여하고 이해관계자들과 어떻게 함께 나눌 것인지 나눔에 대해서 강조를 했습니다. 2분 남았습니다. 2분. 모태솔로예요. A 하우스. 아, 이제 보이. 첫 번째는 제가 한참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 아이디어가 좀 고객 사진. 고객 사진 왜 안 보셨어요? 이거 그림 이해가 구급 덕후 황리. 국민 덕후 아니에요? 네. 이렇게 설명이 필요하면 안 돼요.
초점이 음악을 즐긴다예요. 이 아이들이 불편함이 뭐냐면 음악을 듣고 싶은데 보청기를 착용하고 있어서
기능성 농작물을 재배할 수 있다. 친환경 농산물 요리 레시피를 만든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다.
운명을 달리하셨을 때 그것을 이제 좀 가족분들이 없다 보니까
숟가락만 문제냐, 젓가락은 필요 없냐, 뭐 해서 이제 숟가락 겸용 포크까지 쓸 수 있는.
탄소를 발생하지 않는 전기 생산으로 인해서 이런 가치를 만들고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는 선남선녀라고 하는 걸 넣어봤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음성 인식과 번역을 중점적으로 해서요.
현장에서 좀 더 학생들하고 실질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면이 있어서 더 유익한 것 같습니다.
워크북 형식으로 되어 있는 교재라서 특이하고 굉장히 좀 효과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에서 현장에서 바로 이게 적용할 수 있는 형태의 워크북 형태다 보니까 이제 저도 배우기도 좋고 학생들한테 적용하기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기업가 정신은 시대의 문제를 풀어가는 시대의 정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기업가 정신이 우리 사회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또 여기 모든 교육에 참석한 교육자 여러분들은 시대의 문제를 해결하는 영웅을 길러낸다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기업가 정신의 미래, 기업가 정신 교육의 미래 굉장히 밝다고 생각이 되고, 우리 미래를 이끌어가는 기업가를 양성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화이팅!